제이크네 집이야, 우리가 지금.
우와, 제이크 안녕.
제이크 안녕.
제이크, 고마워.
어, 제이크 어머님도 계시네.
초대해줘서.
어머님 안녕하세요. 저 뚜빠입니다.
어, 어, 안녕하세요.
어, 얘들아,
안녕하세요.
초대해주셔서 고마워요.
일단은 제이크 집을 탐험을 좀 해볼까?
어, 잠깐만.
자, 뭐가 있을...
제이크, 이게 뭐야? 왜 시간, 시간이 뭐지?
어, 제이크 집을 좀 탐험하면 되는 것 같아.
우와, 책이 엄청 많아.
와, 내가 조, 와, 내가 좋아하는 책 엄청 많다. 오, 오, 탐험! 어, 뭐지 이게?
우와, 아빠 여기 봐봐.
네. 어? 제이크가 자기한테 아이디어가 있대.
무슨?
무슨 아이디어?
오?
어? 뭐?
Let's go play on the playground.
제이크, 하, 한국말로 좀 해.
Come on, girls.
어,
Guys.
아, guys.
아빠, 아빠, 놀이터로 가재.
어. 놀이터. <gasps> 우리 뚜아뚜지가 영어를 잘하니까. 아, 정말이네.
우와.
와, 노르래.
Let's play.
와.
와! 어, 저기 근데 우리 이렇게 같이 놀아도 되나?
제이크가 진짜 좀, 약간 좀, 아, 아, 진짜 좀 좋은 친구네.
응. 우!
자, 근데 놀 시간을 삼십 초밖에 안 주네.
예? 아, 나랑 빨리 시소 탈 사람.
엄마. 나, 나. 엄마.
어, 축구 있다, 축구.
난 미끄럼틀 타야지.
근데 엄마는 왜 여기서 왜 놀고 있어?
아빠 축구.
아니, 어, 그럼 엄마 뭐 놀이터에서 뭐해?
쭉쭉쭉. 나는 구름 사다리.
놀아야지 뭐.
아, 아, 아빠 축.
어, 됐다, 됐다. 어우. 야, 저녁 먹으래.
와! <laughs>
와, 맛있겠다.
우와.
아, 근데 뭔가 심심하다.
왜 놀고 있는데?
아, 뭐 비디오 뭐 그런 거 보고 싶은데.
비디오?
음, 요즘에 진짜 완전 재밌는 비디오 나왔던데.
어, 피자다!
오?
피자.
왜 바로 왜 피자라고 하는 거야?
어, 피자.
아니, 그것도 하지 마. 그냥 피자!
자, 먹으러 가자.
가자!
어, 피자 생겼다.
아, 맛있겠다. 암냠냠냠냠.
아니, 식탁 위에 올라가면 어떡해?
냠냠냠냠. 맛있겠다.
와, 페퍼로니 피자다. 와, 맛, 맛있다.
아니, 자리에 앉아야지.
맛있다.
맛있다.
아유, 정말.
어, this pizza is, is so good.
오케이, kiss. I think it's.
어, 근데 불이 나갔네?
어, 뭐야?
어.
어머니, 불이 나갔는데요?
No, Mom, my friend are over.
뭐라는 거야?
뭐라는 거야? Can you please?
어, 아만다, 아만다의 모험이라는
응.
어, 맞아. 이거 나온 거야, 이거.
비디오를 보자는데?
어, 맞아, 맞아. 이거 나온 거야.
아니, 피자 먹다가,
네, you go to bed.
어.
침대로 가자.
Yes, thank you, you, mom.
아니, 제이크네는 자기야 약간 좀 뭐, 이렇게 스케줄이 좀 빡빡하다.
아, 여기 미국이야? 어.
나 소화도 안 됐는데.
야, 일단 비디오 테이프를 좀 찾아봐야 될 것 같은데? 어? 테이프를 찾아서 아만다의 모험을 보자잖아, 제이크가.
테이프를 찾으래.
야, 여기 집주인이 쟤니까 제 말을 들어야지.
응.
안, 안 그러면 쫓아, 쫓, 우리 쫓겨나니까 테이프 찾아보자.
아, 아, 아니, 무슨, 아,
자,
아니, 깜깜한데?
아만다의 모험이라는 테이프 어딨니?
아니, 제이크가 알겠지.
우리 보고 찾으래. 아니, 우리가 부한 줄 알아, 아주 그냥 지.
뭐지?
어? 아우, 집에 가고 싶다, 야.
어, 저기 있다!
어, 왜 이렇게
어, 테이프 내가 들었어.
나도 들었는데.
여기 아만다! 아만다의 몸 찾았어, 제이크. 대장 가져왔어. 아, 쟤 틀으라고? 알겠, 알겠어.
대장이라니. 친구지, 무슨 대장이야.
틀었어. 쥐.
우와, 재밌겠다.
아만다 더 어드벤처.
<laughs> 아만다 the Adventure.
우와!
와!
어, 이거 뭐야, 왜 이래?
어!
오! 야, 우리 비디오 속으로 들어왔어!
아!
어, 쟤가 아만다인가 봐.
진짜? 실화야?
쟤가 아만다인가 봐.
아빠, 야.
어머! 할머니가 어? 야채 가게를 찾으래.
울리?
어? 쟤 이름 울리야?
어, 얘 귀엽다.
어, 근데 아빠,
까만 양이네.
어.
어, 아만다 할머니는 채소 안 먹는데.
몰라. 근데 채소 가게를 찾으래잖아.
Can you get good?
무슨 말이지? 갑자기 비디오에 들어왔더니, 헉? 어머.
어잉? 뭐야?
차를 피하래.
어?
어? 아니, 뭐야.
차를 피해야 돼?
무단, 무단횡단하면 안 되는데.
안 돼. 어, 뚜지야!
와!
야!
이게 뭐 하는 거야?
교통사고.
뚜지야, 조심해!
교통사고!
제이크, 이게 뭐야?
아니, 비디오에 들어왔더니 이게 뭐 하는 거지?
아니,
안 돼.
이 사기꾼 녀석! 우리 차에 박으려고 하다니!
아우.
아빠, 근데 이거
어.
널 용서하지 않겠어.
다리만 튀었는데 바로 생기는데, 다리가?
Yeah, we found it, Amanda.
아, 진짜? 어, 찾았다. 아만다! 채소 가게를 찾았어.
Great. Now get.
뭐 하는 거지, 여기 들어가서? 어머, 야채를 찾으래.
오, 나 찾았어!
<gasps> 개, 계산한 얼, 얼굴 봐. 여기서 야, 야채를 어디서 찾으라는 거야? 어머, 여기 야채 있고, 당근.
집에 가자.
왜? 비디오도 들어가도 어쩔 수 없잖아. 어머, 왜 이래, 계산원이?
아니, 우리 <laughs>
야채 찾았다.
여기 당근 있고요.
당근만 찾았는데, 나는?
어, 하나씩 갖다 줘야 되나 보다.
아, 진짜?
어.
난 두 개째네.
아, 나 당근 하나 찾았어.
자. 아, 우리가 같이 하는 거네, 다.
아, 그러네.
어.
아, 쉽다, 쉬워.
와! 다 찾았다! 아만다! 너무 쉽다! 너 재밌는 친구구나? <laughs> 이 녀석.
Let's give them to Amanda.
그러네.
울리는 뭐야?
어, 우리 그럼 이제 다시 돌아가는 거야?
양이야, 양.
어.
Grandma.
야, 이런 기분 처음이다. 우리가 최면에 걸렸나?
아니, 제이크.
어머! 제이크가 또 이 편을, 아만다의 뭐 이 편을 찾으래.
어, 왔다. 아니, 제이크.
The tape for it too.
아니, 제이크 너는 가만히 있어서 우리한테 막 시키기만 해? 어?
아니야, 아까 거기 따라왔었어. 그 야채 가게.
아니, 아만다의 테이프 이 편을 잘 놔둬야지. 우리 보고 찾으라면 어떡해, 이놈의 자식아.
어머, 그렇게 말하지 마.
응?
제이크 엄마한테 혼나.
아, 미안해.
오, 여기 있다!
어, 찾았다. 뚜지 어딨어? 어디?
내가 찾았어!
어, 빨리 틀어봐.
그거 어디 있는데?
여기. 으차, 으차. 내가 들을게.
왜 이렇게 커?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집어넣어.
으차.
그렇지. 이 편이다! 우와!
이 편이다.
또 들어가는 거야?
우와!
어!
게임이야, 뭐야, 비디오야.
울리!
왜?
뭐라는 거야?
어, 도와주라는데?
Hey guys, it's Amanda.
왜 애매한 거야, 아마다 이렇게 하지?
어? 고기 가게. 오늘은 할머니가 고기 가게를 찾아달라고 한대.
어, 할머니 고기 싫어하는데?
Today we are getting.
어머, 이거 또 길 건너가야 된대. 어? 저 길 건너에 고기 가게가 보여.
Can you go, go, go?
그지?
어.
아이, 또 가야 되는 거야?
가자.
제이크, 너도 같이 가. 얘 이상해. 얘 왜 여기, 얘, 얘는 왜 여기 왜 서 있는 거야?
울리, 도망가는 게 좋을 거야. 아만다는 좀 이상하거든. 할머니가 야채와 고기를 싫어하는데 계속 사달라고 해.
와!
그리고 아, 아니다. 아, 또 왜 차를 피해야 하는 거야. 진짜 무단횡단 싫은데.
어.
아, 진짜 이걸 왜 해야 되는
건너왔다!
이야!
거야.
건너왔어.
이걸 왜 해야 되는 거야.
슉!
문이 안 열리는데?
어?
Great job.
다 같이 가야 하나?
나도 모르겠어.
어, 뚜아야, 빨리 와.
레치고 나오는데?
오.
오, 들어간다.
맞아요.
동. 어, 아저씨가
에?
어?
무섭.
뭐야?
이름이 부처야?
Richer man.
어, 아마존이 원하는 것? 고기, 고기겠지?
쿠키!
여기 고기, 여기 고기 가게잖아.
쿠키! 쿠키! 쿠키!
그,
나는 당근.
나도 당근!
에이, 여기 고기, 고기 가게잖아. 여기 한번 찍으면 못 바꿔. 거봐, 고기 되잖아.
당근 해줘.
응.
We want meat.
내가 맞았어. 고기였어.
Meat coming right up. 뭐지? Come on, good, 에이.
빨리 고기를
Good, good,
어, 뭐야?
할머니한테 갖다 주래.
goose, good.
어머, 헉? 됐다.
세 번째 비디오.
이제 잘해, 엄마가. 제이크.
아, 그래? 드디어 자는 거야?
근데 이거 삼 비디오도 있는데?
어, 아니다. 야야야.
왜?
야, 엄마가 삼 편을 찾으래. 아, 어머님. 아,
아, 정말.
아 어머님. 아, 아 차, 찾아올게요, 제가.
어머니, 이분 너무하세요.
내가 아까 여기서 두 번째 비디오를 찾았거든.
어머니 좀 기다리세요. 제가 찾아올게요.
근데 있잖아, 그거 알아?
뭐, 어, 여기 있다!
화장실에 있었구나.
그렇다.
그렇다.
비디오 찾아왔어요!
빨리 껴라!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이제 또, 어, 뭐 어떤 가게를 가라고 하는, 하나 또?
어. 아빠 머리 뭐야?
치킨.
아빠 파인애플 머리.
또, 또 빨려 들어가나? 아!
어?
어!
오! 아만다! 어떻게 된 거야?
아만다 흑화했다!
쟤 눈 왜 저래?
아니, 세 번째 에피소드 온 걸 환영한대. 아만다, 근데 너 눈빛이 좀 이상한데?
아빠 얘 흑화했어!
Can you? 아이, 아이, 아유, 아유.
허! 다 도망가네!
어?
어, 아만다 흑화했다!
아, 어떻게, 우리를 해치려고 하는 것 같아.
도망가!
어?
와!
오!
어디로 도망을 가라는 거야?
어머, 쟤 왜 저래?
제이크 너 뭐해?
아만다 뭐해? 와, 안 돼! 아만다!
어, 아만다!
아만다는 살인마였습니다.
아만다, 난 너에게 잘못한 게 없어!
어, 어떡해. 얘들아, 아빠 봐, 어떡해.
아유, 날 쫓아오지 마! 애매한데! 뚜지를 쫓아가!
싫어! 아!
아니, 제이크 쟤는 뭐 하는 거야?
아만다!
도와주지도 않고?
아, 울리 어떻게 된 거예요? 아, 왜 나만 쫓아와? 아, 진짜.
제이크, 뭐야, 너?
아만다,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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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자기 눈빛이 변하더니 너, 너 귀여운 녀석인 줄 알았더니. 야, 제이, 야,
얘 귀여운 녀석 아니야. 우리 학, 우리 학교에 있거든?
야, 뚜지야.
야, 제이크, 야, 너 나랑, 너 나랑 옷도 똑같은 거 입어가지고 진짜.
어?
Where did you go?
어디 갔어?
어머, 제이크랑 나랑 옷이 똑같아, 위에. 두둔. <laughs> 실화야?
뭐야, 아만다 어딨어?
어! 어!
왜?
제이크 다리가 없어.
뭐?
아니야, 있어.
깜깜해서 그래.
<laughs> 야, 울리, 야, 울리 찾으래, 울리.
어딨어?
몰라.
야, 여기 집이 하나 있는데?
야, 울리!
일로 와봐.
야, 울리 어딨어?
우리 뒤에 있는 것 같아.
일로 와봐.
어, 여기 있다, 여기, 여기, 여기.
어, 여기 있다!
울리.
원래 너 무서워서 도망온 거니?
놀랬잖아, 울리. 어? 너 어디 갔었어?
이
아, 여기가 안전할 것 같아서 안전한 곳으로 가자고?
여기 숨어있으래. 여기?
어, 안전한 곳으로 가자, 울리가.
오!
뭐지?
제이크.
어, 여기가 어딘 거지?
아니, 그러고 보니까 우리밖에 안 남은 거 알아? 친구들 중에?
아, 우리 빨리 돌아가야 돼. 빨리 가자.
아, 아빠 여기. 일로 와.
야, 제이크를 따라가래.
제이크 너무 느리다.
야, 여기 뭐야?
야, 제이크 나랑 옷 똑같아.
야, 지 여기 막 엄청 뭐야? 여기 뭐야?
쌍둥이 제이크. 뭐야, 여기 어린이들 와도 되는 겁니까?
여기 무슨 광산인가?
모르겠어.
제이크, 너, 제이크 너 정체가 뭐야?
제이크, 너 뭐야 진짜?
여기 동굴 아니야, 동굴.
아만다는 뭐고 너는 뭐야?
제이크 우리한테 숨기는 게 있으면 어서 말해줘.
제이크가 비디오만 안 보라고 했어도 이런 일은 없었잖아.
그러게 말이야.
그냥 잘걸.
어머, 밑에 몽둥이가 있는데?
뭐야, 이 몽둥이는.
들어, 들어.
제이크 엄마가 제이크 혼냈던 흔적인가?
아만다 또 나오면 어떡해?
음, I'm not sure about.
아, 제이크 한국, 한국말로 좀 말해.
그러니까.
어, 아,
어, 들어, 들어.
어.
빨리.
어, 때릴 수 있어.
이거 때리는 거야. 이거 횃불 아니야?
아니야, 몽댕이야.
이야, 이야, 야야야야.
어, 여기 누구 나오나?
제이크, 너 한번 맞아볼래? 복, 복, 복.
하지 마.
야, 우리 빨리 나가야 돼. 뭐 하는 거야, 지금? 우리 비디오에 갇혀있잖아, 지금.
이, 여기, 야, 여기 들어가 봐.
아, 야, 가보자. 빨리 집에 가야 될 거 아니야.
뚜지야, 빨리 와.
빨리 와!
으쌰. 나 이쪽.
어, 뭐야, 두 가지 중 하나 선택해야 돼?
안 돼.
나 이쪽. 난 이쪽 갈래.
아, 아, 맞아, 여기?
어떡하지?
어, 와.
자, 여기서, 잠깐만. 어느 곳을 고를까요?
볼까요?
알아맞혀 보십시오.
알아맞혀보세요.
딩동댕, 방구똥, 뿌지직, 땡.
난 여기.
길 선택.
야, 오른쪽이야!
진짜?
이야! 와! 내 말 맞지?
와! 그러네.
어!
어!
아, 진짜 동굴 맞네.
여기 뭐야? 아, 여기 건너가야 돼?
건너라는 거야, 지금 여기를.
용암이잖아.
어.
제이카! 제이카! 너 왜 여기 데려온 거야?
쟤, 쟤 한국말 모르나 봐.
탈출이야.
아, 제이크 진짜 너, 너 맞을래? 벅벅벅.
We have a,
<laughs> 빨리 가, 빨리 가, 시간 있어.
야, 시간 있어.
이?
야, 떨어지지 마라. 죽으면 끝난다.
근데 시간이, oh my god.
야, 잘 와. 떨어지지 마.
나 어떡해. 나 벌써 불길해.
시간이 왜 삼십 초밖에 없는 거야?
야, 시간 충분해.
충분하지 않아, 나한텐. 아, 맞긴 맞네.
그렇지. 오케이.
좋아! Let's go!
뭐라는 거야?
Let's go, let's go, 레, 레.
제이크, 말 좀 해봐.
어, 오빠.
말 좀 해.
어?
오빠. 우리 넷밖에 안 남은 거야, 지금?
그런가 봐. 다 죽었어.
Oh my God!
nice dude.
나이스 잡. 오, 뭐야? 빨리 나가재.
우와.
네가 데려오는, 어? 아만다!
아만다!
아만다? 어!
야, 아만다가 묶여있어!
그냥 묶여있게 두자.
아니야.
왜?
아만다를 집으로 보내주재.
아, 그냥 여기 두자.
일로 와봐.
어.
야, 이거 조심해야 된다.
왜?
함정 아니야.
이거를 풀어야 돼. 그게 아니라 이거를 끈, 끊어야지 제가 용암 속에 빠져, 아만다가.
어.
뭔 말인지 알지?
아, 요, 용암 속이 집이야?
그래.
그럼 이 방, 그럼 이 몽둥이로 푸는 거야?
아니, 몰라. 아무튼 아만다 죽여야 돼. 맞아. 어. 근데 조심해! 피해!
아!
아이, 피해!
어떻게 피해?
빨간색이 보이면 피해!
나 제이크 따라할래.
피해!
자! 죽지 마, 얘들아!
어, 뭐야? 이거 다, 난 다리를 건널게.
아, 네!
얘들아, 이거 피하면서 쇠사슬을, 어?
어, 이 파란 거는 뭐야?
해야지.
어? 이 파란 거 뭐야?
뭐야? 어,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어, 쟤 뭐야?
올라가! 파란 거에!
나 제이크처럼 더 높은 거.
아!
아!
어머, 어떡해.
어, 살았다!
난 살았다. 나 근데 피가 없다. 어쩌냐.
어, 나 일단 나 다시 살긴 했어. <laughs>
나 피 없어. 어떡해.
에, 얘들아, 다시 사, 사는 사람 나밖에 없어?
나 돈이 없어.
아, 예, 뚜지야!
와!
야, 제, 야, 이거 피하면서 이거 치우, 이거 하고, 어? 그리고 올라갈 때는 제이크 있는 곳에서 올라가면 돼, 오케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뚜지야! 야!
어.
아이, 이 녀석들 나 빼고 다 죽으면 어쩌자는 거야? 아이, 야, 나 제, 제이크한테 올라가면, 이렇게 올라가면 되, 되는 거야. 자, 오케이. 아, 그래. 왼쪽에 있는 거에 올라가면은 살 수가 있구나, 이렇게. 자, 오케이. 자, 나 빼고 다 죽었어!
안 돼! 나 못 가겠어!
나 빼고 다 죽었다고!
깨.
자, 하나, 어, 하나 했어! 자, 여기 또 올라가고. 아이, 나밖에 없어!
아빠 꼭 성공해.
이, 이런. 자, 오케이.
아빠 꼭 성공해야 해.
자, 이것도 왼쪽에. 자. 아이, 찌, 찌, 찌.
꼭 성. 아빠 거기 내가 하던 곳이야.
우리 가족들을 네가 아만다 니가 짓게 뭔데?
원수.
비록 얘들아, 너희들은 지금 비디오 밖에 나가 있니? 남아 있는 거야?
응, 응.
그럼 내 모습을 보고 있겠네?
응.
아빠 어떠고 있어 지금?
지금 아빠 만화 캐릭터 됐어.
멋있어.
진짜?
어.
아이, 나는 비디오 안에서 이거 꼭 깨고 말할게.
멋있어.
어, 뭐야, 아만다 왜 저래?
에,
아빠 용암 차오르잖아.
어, 어,
아빠!
오, 다행이다. 어, 어, 나의 순발력.
아니야, 아빠 뭐야, 아만다 정체?
큰일 날 뻔했다. 나도 모르겠어.
용암 차오를 땐 자기는 공중부양하고
자, 오케이. 두, 두 번째까지 깨부셨고. 쭈쭈쭈쭈쭈.
또 용암인 건 아니겠지.
자, 이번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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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차차차차차차차차차 차차차차차차 올라가 올라가.
자, 오케이. 이거겠지? 오케이, 그렇지. 왼쪽 거. 자, 미리 봐놓자. 다 왼쪽 거야. 왼쪽 거. 이거 여기 옆에도 왼쪽 거. 오케이. 나, 난 할 수 있어!
제이크 뭐야?
두 개 남았어. 제이크 저 자식 저거 나쁜 놈이야, 저거.
사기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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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이, 진짜.
아, 이제, 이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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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긴장돼. 난 죽을 수 없다고.
뭐야, 아만다 용암 할 땐 자기만, 자기만은 공중부양에서 피하잖아.
아이, 자. 자!
아빠의 대머리야.
<laughs>
<laughs> 대머리 빡빡이 된. 아, 아빠 용암에 조금 맞더니 대머리 빡빡이 된 거야, 머리 타가지고.
야, 몰입 방해되잖아, 이 녀석들아.
아, 뭐가 방해돼. 그냥 웃긴 얘기 하는 건데. 아, 아빠, 요, 어, 여기 아만다, 여기에서.
아, 진짜 아만다. 너 참나.
아만다는 공중부양하고 아빠 용암 피해.
아, 이거 원래 넷이 하는 건데 열 명이서 하는 걸 혼자 하려니까, 어? 오래 걸릴 수밖에 없는 거지.
아하하하.
저 제이크 뭐 하는 거야, 저게, 저게?
당연하지, 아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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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저 아저씨 지금 뭐 하는 저 아저씨?
아빠 하나만 하면 돼.
좋았어. 오케이, 하나 남았어. 쭈, 쭈루루, 쭈루.
여기서 근데 딱 마지막 판에 죽으면?
아, 그럼 정말 킹 받겠죠? 자,
아, 그럼 정말 킹받아요.
자, 하나 남았고요. 설마 이게 마지막이 아닌 거 아니겠지?
음, 그럴 수도 있겠지.
저 아만다가 왜, 왜 비디오에서, 어? 우리가 비디오에 들어서 왜 이런 고생을 해야 되는 거야? 에이, 자.
뭐야, 왜 여기만 공격해?
사람이 있으니까.
뭐야?
아, 정말. 마지막인데. 제이크, 너도 뭐라도 좀 해봐!
그래!
그래, 왜 가만히만 있어?
아, 나,
여기가 무슨 놀이공원이야?
자, 자, 자.
게임도, 게임은 마지막.
자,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아빠, 근데 아빠가 작아졌는데?
거의 다 왔어.
아빠 작아졌는데?
거의 다 왔. 아우.
어, 하나만 나왔어.
야! 아만다 죽어라!
야!
와! No! 잘가 아만다! <laughs> I'm sorry 이러는데?
어.
늦었어 아만다.
삐.
너는 우리 가족을 괴롭히고, 어? 나 빼고 지금 다 죽었잖아.
늦었어.
어머, 울리.
뭐라는 거야, 아빠?
글쎄요. 울리, 너 어디 갔다 온 거야? 이 녀석아. 찾았잖아. 어? 뭘 샬라샬라 거리는 거야 지금. 아만다 죽었다고! 어, 윌리를 믿어야 할까요?
네.
그럼 윌리는 믿어줘야지. 네, 믿을게요.
진짜?
Good choice!
맞대?
난 윌리를 따라갈게.
근데 어차피 아빠밖에 없잖아.
뭐지?
뭐야?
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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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블랙홀! 순간이동! 착.
어,
착.
어, 나 집에 왔어. 어머. 헉? 뭐야? 잘 타임이래. 어, 우리가 집에 들어왔어! 야, 제이크 이 자식아. 야, 우리 가족 어디 갔어? 어? 이미 깨긴 했지만 우리 가족이 없잖아! 응?
크이, 크이.
아니, 엔딩은 봤지만, 뚜맘! 뚜아! 뚜지! 아이, 우리 가족, 저 비디오에 갇혔다고, 지금!
음.
뚜아, 뚜지! 야! 우리 가족 빨리 비디오 재생해! 어? 야, 나 빼고 지금 다 비디오에 갇혀있다고! 어떻게 할 거야? 어?
아빠, 구해줘!